트로트 스타 송민준, 데뷔 4년 만에 1위 등극한 이유는? 송민준, 그 이름 석자만으로도 트로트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한다. 2019년 싱글 앨범 추억 속의 여자로 데뷔한 그는 4년 만에 호떡 반쪽 나눠줄 수 있는 남자 트로트 가수 1위라는 영예를 안았다. 하지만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이끌어낸 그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 이 글에서는 송민준이 1위에 등극할 수 있었던 이유를 팬들의 관점에서 분석해보고자 한다. 트로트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의 조합이 아니다. 그것은 마음속 깊이 새겨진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는 감정의 언어다. 송민준은 이러한 트로트의 본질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다. 데뷔 이후 지금까지 그는 한결같이 진심을 담은 음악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그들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까지 울림을 선사해왔다. 송민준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의미를 넘어 그의 삶과 경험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마치 한 편의 일기를 읽는 듯 그의 목소리에서 전해지는 이야기와 감정은 듣는 이를 감싸 안는다. 이는 그의 대표곡들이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의 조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그가 직접 곡에 스며들어 자신의 진정성을 노래로 표현했기 때문이다. 팬들은 송민준의 음악을 들으며 마치 자신만을 위한 노래를 듣는 듯한 감동을 느낀다고 말한다. 한 팬은 이렇게 표현했다. 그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눈앞에 송민준이 서서 나만을 위해 노래를 불러주는 기분이 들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음정 이상의 이야기가 담겨 있거든요. 이는 송민준의 음악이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진심에서 비롯된 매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그의 노래에는 슬픔 속에서도 따뜻함이 느껴지고 기쁨 속에서도 여운이 남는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전하는 감정 전달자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위로를 받고 때로는 삶의 의미를 되새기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발견한다. 송민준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한 편의 예술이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면 그 순간의 모든 감정이 한데 모여 폭발적인 에너지로 변한다. 무대 위에 그는 더 이상 가수가 아닌 하나의 감정으로 이루어진 존재처럼 느껴진다. 그의 노래는 단지 듣는 것을 넘어 그의 세계를 경험하는 것과 같다. 결국 트로트는 감정의 예술이며 송민준은 그 감정을 가장 아름답게 전달하는 예술가이다. 그의 노래가 가진 힘은 단순한 테크닉이 아닌 그가 살아온 시간과 그가 품고 있는 이야기가 팬들의 마음과 맞닿아 울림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이러한 진정성이야말로 그를 1위로 이끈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그의 음악 속에 담긴 진심은 우리 모두에게 묵직한 메시지를 전한다. 진심으로 부른 노래는 마음에 닿는다. 송민준의 음악은 그 진리를 완벽히 증명해내고 있다. 스타로서의 성공은 단지 실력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송민준은 무대 위에서나 밖에서나 언제나 겸손함을 잃지 않는 태도로 팬들을 감동시켰다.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이다. SNS를 통해 일상적인 모습을 공유하고 팬들의 메시지에 진심으로 답하는 그의 모습은 다른 아티스트들과 차별화된다. 팬들은 송민준은 우리를 진짜 가족처럼 여긴다며 그의 인간미에 매료된다. 트로트 가수로서 가장 중요한 무기는 무엇일까? 바로 무대에서의 존재감이다. 송민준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팬들을 사로잡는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지니고 있다. 특히 그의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목소리는 팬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동시에 선사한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를 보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한다. 이는 그가 가수로서의 경계 없는 매력을 지녔음을 보여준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그 뿌리가 깊고 전통적이기에 이를 소화해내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개발이 필요하다. 송민준은 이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2019년 데뷔 후부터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과 공연을 통해 자신을 단련시켰다. 노래는 매 순간 새로워야 한다는 그의 철학은 곡마다 다채로운 해석으로 나타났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서 매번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며 그와 함께 성장하는 기분을 느낀다. 송민준의 성공은 그의 팬덤, 즉 민준지의 뜨거운 지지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 아니라 그의 인격, 노력, 그리고 무대를 통해 느껴지는 진심에 반해 그를 응원한다. 팬들은 투표 기간 동안 자신들의 일정을 조정하면서까지 그를 1위로 만들기 위해 열정적으로 참여했다. 이 모든 과정에서 팬들은 송민준은 우리의 자부심이라며 그의 성공을 자신들의 성공처럼 기뻐했다. 송민준은 단순히 1위라는 타이틀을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스토리를 가진 아티스트다. 그의 진심 어린 음악, 따뜻한 인간미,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은 그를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했다. 앞으로 그가 선보일 음악과 무대는 과연 어떨까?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대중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팬들과의 교감으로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송민준. 그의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팬들은 송민준의 1위 소식에 감격하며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축하의 메시지를 쏟아냈다. 한 팬은 그가 걸어온 길은 트로트를 향한 열정과 진심의 연속이었다. 이 모든 결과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다라며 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했다. 또 다른 팬은 송민준의 노래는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음악이다. 그의 진정성이 이제 대중에게 제대로 전해졌다는 점에서 뿌듯하다고 말했다. 팬들은 특히 그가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며 보여준 겸손한 태도와 인간적인 모습에 감동받았다. 그를 팬들의 진정한 친구 같은 스타라고 표현하며 그의 1위를 마치 자신들의 일처럼 기뻐했다. 한 팬은 송민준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함께하는 동반자 같은 존재라고 말하며 그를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송민준의 1위 등극은 언론에서도 뜨거운 화제가 되었다. 다수의 매체들은 그의 성공 요인으로 꾸준한 노력과 대중성과의 조화를 꼽았다. 텐아시아는 송민준은 데뷔 4년 만에 팬들과 대중을 동시에 사로잡는 독보적인 가수가 되었다고 전하며 그의 성장을 높이 평가했다. 언론은 특히 그의 무대에서 보여준 퍼포먼스와 진정성 있는 노래에 주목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송민준은 트로트라는 전통 장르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며 그의 음악적 가치를 높이 평가했다. 또한 그는 송민준의 진심 어린 무대는 단순히 즐거움을 넘어서 위로와 희망을 전한다고 덧붙였다. 송민준의 성공은 단순히 1위에 그치지 않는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잠재력을 주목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한 팬은 그가 보여준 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빛나는 송민준을 기대한다고 말했다. 언론 또한 그의 가능성에 큰 주목을 하고 있다. 송민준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머물지 않을 것이다. 그의 음악과 감성은 장르를 초월해 대중 모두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힘을 지녔다고 보도하며 그의 무한한 가능성을 강조했다. 팬들과 언론의 반응에서 알 수 있듯이 송민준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에게 진심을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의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이 이뤄낸 성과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다. 진심은 통한다는 말처럼 송민준의 음악은 이제 팬들과 대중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다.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 진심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기 때문이다.